주의 말씀 앞에선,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세상은 당신 안에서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또한 이 세상을 섬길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
자신을 향하여서 이 세상을 이길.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사도행전 말씀 참 쉽지 않죠? 하지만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확장이 되었는지 알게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많은 도전을 받습니다. 지난 22장은 이방인 유대인들의 엄청난 폭동으로 바울이 죽임당할 위기에 빠지게 되지만 로마 군대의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개입하여 겨우겨우 목숨을 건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이후에 바울은 자신이 로마의 시민임을 주장하여 정식 재판이 열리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3장은 이 정식 재판의 시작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때 천부장 글라우디오가 바울과 유대인들의 이 소동을 종교적인 문제로 판단하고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하죠. 산헤드린 공회란 유대인들의 최고 기관으로서 종교적, 도덕적, 정치적 일을 감당했는데요. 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 장로 등이 모인 기관입니다. 자, 산헤드린 공회까지 모인 정식 재판. 바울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변론할 기회를 잡은 바울은 입을 떼어 말합니다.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여기서 주목한 첫 번째 키워드는 양심입니다. 양심이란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의식이란 뜻이에요. 바울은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 나는 율법의 기준에서 흠이 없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으로서 행한 것들이 선인지 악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밝힙니다. 더 나아가 이방인 유대인들의 이 고소는 분명 그릇된 오해이며 횡포임을 피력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주목할 키워드는 섬겼노라인데요. 시민으로서 합당하게 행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했을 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요구하는 원리대로 철저하게 살았음을 자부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말은 지금까지 자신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인생을 살았으며 하나님 나라의 의무와 책임을 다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다르게 겉과 속이 다른 인물이 등장해요. 대제사장 아나니아요. 그는 모든 제사를 총괄했으며 율법으로 백성을 가르칠 의무가 있었죠. 하지만 바울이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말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아무런 법적 절차 없이 바울의 입을 치도록 지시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뭐라고 하죠? 회칠한 담이라고요. 회칠한 담이란 튼튼하지 못한 기초 위에 세운 흙 벽돌 담을 단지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 겉에 회를 바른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아나니아가 외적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자신의 악의를 주도 면밀하게 감추는 모습을 과감하게 지적합니다. 사랑하는 부천 주의나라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긴 사람인가요? 아니면 회칠한 담과 같은 사람인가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 거리낌 없는 양심으로 살아갑시다. 겉과 속이 다른 회칠한 담이 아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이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할 것입니다. 주님, 오늘까지 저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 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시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고백합시다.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